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니엘서 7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이 꿈을 꾸게 되고요. 그 속에서 환상을 받게 되고 그것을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그 시기가 어디냐면 이 바벨론의 그 벨사살 왕 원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벨사살 왕은 우리가 알다시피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죠. 그래서 바벨론이 이제 무너져가고, 그리고 이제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 그래서 바벨론이 이제 무너지고, 그리고 그 이후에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 무너지고 고레스가 이제 들어오는 이런 시기에 다니엘이 꿈을 꾸게 되죠. 이 꿈의 내용 속에서 중요한 것은 이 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큰 바다라고 하는 이 부분인데, 이 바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성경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 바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1차적으로 혼돈과 무질서, 무질서와 그리고 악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보면 이 혼돈, 무질서, 악을 상징하는 이 부분에서 악에서, 그러니까 무질서 가운데서 악 가운데서 이제 짐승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넷은 이제 악을 이야기하고 무질서를 이야기하고 영적 이제 무질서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질서를 깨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하늘의 네 바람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몰려 불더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통치하는데 거기에 바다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이 바다가 하나님 통치 안에 크게 있지만 큰 울타리 안에 거기에 바다가 혼돈과 무질서, 악이 있는 곳인데 거기에 우리가 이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옵니다. 거기서 보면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지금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 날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바다 속에서 이제 이 세상, 이게 보면 지금 첫째가 이렇게 있고요. 둘째는 이 곰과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 속에서 보면 그 후에 본즉 또 다른 짐승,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는 사자와 같고 뭐 곰과 같고 표범과 같고 하는 이 세 짐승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렇게 보면 거기에서 사람의 마음을 받고 다른 짐승은 지금 이 사이에 강한 그 이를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권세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것처럼 사람의 마음을 받고, 그리고 그 속에서 강력한 이가 있고 권세를 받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네 번째 짐승은 다른 거하고 다르게 매우 강하고 쇠로 된 이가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넷째 짐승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 셋째, 세 가지 이 짐승은 이 넷째 짐승에 비해서 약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다 짐승이라. 그러니까 이런 짐승의 세계, 그러니까 사단이 이 지배하고 그리고 마귀와 이 귀신들이 활개치는 세상은 동물의 세계를 만들어요. 약육 강식의 동물의 세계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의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이제 하나님은 이제 동산, 에덴 동산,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그 정원, 이런 동산과 정원과 같은 식물의 열매를 맺고 그리고 꽃을 피고 막 자라게 되고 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마치 식물의 동산과 정원 같은 그런 푸르고 열매 맺고 그리고 새들이 깃들고 막 이런 세상이거든요, 표현적으로. 근데 사단이 만들고 짐승의 세계는 약육강식에 먹고 찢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잔인하게 죽이고 하는 이런 약육강식의 동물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다스리는 세상이 그래요. 이게 보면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다. 이 날개가 뽑혔고 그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겜을 받았으며 사람의 마음을 받았다. 이 첫째, 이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는 이는 사람의 마음을 훔치고 사람의 마음을 농락하고 하는 이런 악입니다. 그리고 둘째, 이 곰과 같은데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더 많은 고기를 먹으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이 둘째 짐승은 보면 사람들의 이 고기, 그러니까 더 해치고 그리고 짐승의 세계처럼 더 많이 먹고 그리고 더 찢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동물들의 세계 속에서 보면 사람의 마음을 훔치고 빼앗고 유혹하고 미혹하고 그러는 가운데 또 다른 짐승은 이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을 죽이고 그리고 짓누르고 그리고 마치 동물의 이 고기를 잡아서 사자가 마치 이렇게 덤벼서 짐승을 다른 동물을 찍고 먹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버리고 이런 것처럼 그런 세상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는 것이나 해하는 것이 뭐 이거에 대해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동물이 다른 짐승에 대해서 이렇게 멱살을, 그 목을 숨통을 쥐게 하는 것처럼 이런 동물의 세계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니까 거기에 권세도 있어요. 힘도 있습니다. 권세도 있어요. 이러한 약육강식의 동물의 세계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지배하고 짓밟고 그러면서 그들을 있는 것을 다 빼앗기는, 그래서 그 살육을 육체를 갈기갈기 찢어놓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사람들을 죽게 하고 짓밟고 하는, 지금 정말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게 살아. 그냥 옛날 같으면 우리가 사람을 그냥 죽였다 이렇게 되지만, 지금은 우리가 영화도 그렇고 그 영화 같은 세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사람을 이렇게 <coughs> 보면 사람을 막 난도질을 하고 이런 엄청난 우리가 말하기 담기도 어려운 무서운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죠. 물론 이제 그 전체가 하나님의 지금 바람, 내 바람, 하나님의 통치 속에 바람이 그거잖아요. 통치 아래에 있지만 이런 엄청난 잔인한 세상들이 지금 잠시 있어요. 이것은 이제 결국 죄로 인해서 이러한 것들이 임하게 된 것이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가운데 넷째 짐승이 다른 세 짐승보다 훨씬 더 무서워서 나머지를 발로 밟았다. 이 짐승은 전의 짐승과 다르고 열 뿔이 있더라. 이거는 권세, 권위를 이야기하지만 또 이것은 어떻게 보면 대드는 하나님께 정말 대드는 이런 권위, 나름대로의 권위를, 이 뿔은 권위를 이야기하니까 이게 있는 것이죠. 뿔을 유심히 보니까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고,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온 세상을 관찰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감시하듯이 둘러보는 것이 큰 말을 저주와 욕설과 그리고 하나님께 대드는 이런 말들, 폭언, 그리고 골리앗이 외쳤던 그런 말처럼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런 하나님의 통치자에 대해서 반항하는 이런 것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눈 같은 눈들이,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그 뿔 가운데서 세상을 이렇게 바라다 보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세상을 향해서 큰 말을 했다라고 하는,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다른 것과 다르게 뭔가 이 골리앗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혐오하고 때로는 무시하고 자기가 절대자인 것처럼 그렇게 막 큰 소리로 사람들 가운데 두려움과 그리고 그 어떻게 보면 위험 이런 것을 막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큰 말을 합니다. 세상을 막 감시하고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도 <clears throat> 우리가 보면 그 전 세계 그 CCTV 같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이 하루에 CCTV에 찍히는 숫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디 가든지 막 CCTV가 골목에서부터 나오는 순간부터 엘리베이터 타는 순간부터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의 그런 CCTV 속에서 노출되고 감시되고 일상의 부분 속에서 우리가 완전히 노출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감시, 우리를 감시하고 그리고 들여다보는 이런 눈 같은 눈들이 그 가운데 있고 큰 말을 통해서 호령하는 이런 무서운 세상이죠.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여기서 이제 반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다른 반전이 일어나게 되죠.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거기에 이 흰 눈 같고 희기가 눈 같고 이렇게 됐습니다. 거룩이죠. 그리고 머리털 이런 양처럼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
하나님의 임하심이죠. 그래서 거룩하시고 그리고 순수한 어떤 순전한 그런 모습들, 그리고 양의 털 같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보면 다른 짐승과는 전혀 다르잖아요. 이 양이라고 하는 깨끗한 양, 희생과 헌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린 양의 그 십자가, 그 대속물, 이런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그의 밖에는 불타오르는 곳이다. 그래서 그 불이 강처럼 하나님의 그 강력한 임하심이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가 천천이고 그 앞에서 모셔서 사는 자는 만만이라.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그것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천천이요 만만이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그분이 베푸세요. 그래서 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계십니다. 세상에 이런 짐승의 세계로 막 가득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바람으로 상징되는 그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그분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세요. 그래서 그분이 다스리는 세상 속에서 작은 뿔이 큰 소리로 세상을 고령하는 것처럼, 그리고 세상에 하나님을 막 저주하고 조롱하고 이렇게 하는 가운데서 짐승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보면 이 넷째, 그 죽임을 당하고 작은 뿔들이 말하는 큰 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그 넷째 짐승이 그 강력하게 했던 그 짐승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뱀의 머리를 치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사단의 그런 결정적인 부분들이 이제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승리를 거두셨잖아요. 그래서 죽음을 통해서 죽음을 이기신, 사망을 통해서 죽음을 이기신 십자가, 그 엄청난 승리가 넷째 짐승을 죽게 만들어요. 불에 던져집니다.
하나님의 십자가의 심판, 십자가로 인해서 그런 사단의 그 머리가 깨지는 것이죠. 근데 남은 이 세 짐승, 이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아직 우리가 지금도 여전히 활동하고 우리 가운데 영적인 무질서와 유혹과 미혹 속에서 그렇게 활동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넷째 짐승의 큰 그 무서운 넷째 짐승은 그 십자가에 의해서 그 생명력을 잃어버려요. 사단이 자신이 막 공중의 권세 잡은 자처럼 막 활개를 쳤던, 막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했던 그가 그 십자가에서 단번에 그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이것은 이제 다른 그림이 아니라 앞에서 넷째 짐승이 패하는 이런 가운데서 지금 같은 그림 속에서 인자 같은 이가 이렇게 말씀하죠. 앞에서 막 짐승의 그런 잔인함을 모습을 보였던 것이라면 괴물 같은 모습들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인자 같은 사람의 아들, 사람 같은 그런 구름을 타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돼요. 그런 다른 짐승들과는 다르게 사람의 모습을, 그리고 사람으로 우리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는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메시아요. 그분이 진정한 그리스도시죠. 그분이 인도됨에 그에게 위임됩니다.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과 그 나라를 주고, 인자 같은 이가 에게 하나님은 위임하세요. 권세와 영광과 그 나라를 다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clears throat> 그를 섬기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를 다 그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 세 짐승들은 권세도 빼앗기고 이제 생명은 보존돼서 사람을 여전히 미혹하고 사람을 찢고 사람을 짓누르고 못 살게 하고 낙심을 주고 막 절망 가운데 떨어뜨리고 하지만 그것은 그 정한 시기가 있어요. 이 시기를 넘기지 못합니다. 정한 시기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인자 같은 이는 그에게 권세와 영광을 주셨는데 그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고 그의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하는 그런 나라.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이 실제로 어떻습니까? 약육강식, 있는 자는 더, 없는 자는 더 없고, 그러는 가운데 있는 것도 막 빼앗기고, 이런 속에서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이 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이 사단, 귀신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얼마나 큰 고통을 주고 그렇게 합니까? 이 세상이 우리가 공원이 하나님의 동산처럼 그리고 이런 정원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아니죠. 어떻게 하면 서로 막 찢고 죽이고 빼앗고 이렇게 하는 정말 무서운 세상. 그래서 마치 이 짐승이 그런 속에서 서로 막 죽이고 하는 것처럼 그런 세상이 지금 약육강식의 세상, 막 정글 같은 그런 세상, 순간순간 어디에서 나를 노리고 막 입을 벌려서 나를 물어뜯을지 알지 못하는 이런 무서운 세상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이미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머리를 깨셨고, 그래서 가장 무섭다고 하는 넷째 짐승이 이미 죽었고, 세 짐승도 이제 그 기한 안에, 그러나 권세를 빼앗겼어요. 오늘 우리가 아들됨의 권세를 통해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들에게 명하고 그리고 선포하고 하는 것이죠. 예수 이름으로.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그분을 믿고 그분의 이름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영적인 무질서 속에서 우리를 지키고 결국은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그리고 우리에게 그들 속에서 우리 자신을 우리가 보호하게 하는 강력한 그 이름, 그래서 이것을 우리 가운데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그 권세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영적 권능, 성령의 권능으로 이 정글 같은 세상을 우리가 능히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 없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없이, 그 예수의 이름 없이는 이 무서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찍히고 밟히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죽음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 가운데 주시고 그분의 이름으로 살아가고 성령의 권능으로 살아가게 하신 겁니다. 이게 영적 구도 속에서 지금 이러한 구도 속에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1분 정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는 그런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감사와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노리어서 끊임없이 우리를 물어뜯고 그리고 짓누르고 그리고 사단의 종으로 삼으려고 하는 이런 무질서, 혼돈과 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오늘 이 땅에 친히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이 가운데 사망으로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엄청난 권세와 성령의 권능을 가운데 주셔서 이 험한 세상 능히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기억하면서 권세를 다 잃어버린 저 악의 무리에 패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죄에 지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시간에 기도. 오늘도 우리가 무의식 가운데 자녀됨의 권세를 허락하시고 성령의 권능을 주셔서 오늘 짐승과 잔인함과 그리고 그 악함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능히 그 권능으로 주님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담담하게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주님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